은퇴 후 당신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대기업에서 인정받던 나의 이름표를 내려놓고 마주한 은퇴의 순간, 허탈감, 막막함, 그리고 이제 뭘 해야 하지? 라는 질문이 머리를 스치곤 하죠. 하지만 한 남자는 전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귀농. 화려한 도시의 불빛을 뒤로하고 자연 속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줍니다. 은퇴 후에도 삶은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야 진짜 삶이 시작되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은퇴 후 진짜 인생의 재미를 찾다. 귀농으로 다시 시작하는 삶. 은퇴 후 무엇을 해야 할까? 대기업에서 오랜 시간 일했던 어씨는 은퇴 후 한동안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은퇴 전까지 그는 누구보다 바쁘게 살았죠. 회의, 출장, 보고서 작성으로 꽉 찬 삶이었는데 막상 은퇴를 하고 나니 모든 게 텅 빈 느낌이었습니다. 티비를 켜도 흥미가 없고 친구들과 만나도 똑같은 이야기의 반복. 이렇게 남은 인생을 보내는 게 맞는 걸까? 라는 생각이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아내와 함께 떠난 시골 여행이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푸른 들판, 고즈넉한 자연, 그리고 그 안에서 느껴지는 평온함은 도시에서 느낄 수 없던 감각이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결심했죠. 여기서 새롭게 시작해보자. 그렇게 그는 육십 세가 넘어서 귀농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사례 일 퇴직 후 정체된 삶에서 새로운 활력으로. 어씨가 처음 귀농을 시작했을 때는 쉽지 않았습니다. 농사일은 그가 회사에서 하던 일과는 완전히 달랐죠. 하지만 손에 흙을 묻히고 직접 땀 흘리며 일한 뒤 얻는 성취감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첫 수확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내가 직접 키운 작물이 이렇게 잘 자라다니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그의 건강도 함께 좋아졌다는 사실입니다. 농사일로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다 보니 체력이 늘었고 스트레스도 확 줄었습니다. 그는 회사에서의 긴장감과 비교하면 지금은 하루하루가 선물 같아요 라며 웃었습니다. 포인트 많은 사람이 은퇴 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나 어씨의 사례처럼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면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사례 이 혼자만의 결정이 아닌 가족과 함께하는 여정. 귀농을 결정할 때 아내의 반응은 어떨까요? 처음엔 걱정이 많았습니다. 우리 정말 잘할 수 있을까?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니 자연 속에서의 생활이 부부에게 새로운 연결고리가 되었습니다. 어씨 부부는 동물도 키우기 시작했는데 닭, 염소, 그리고 반려견까지 함께하는 일상이 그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매일 아침 닭장에서 계란을 꺼내는 일조차도 특별해요. 전에는 그냥 슈퍼에서 사왔던 건데 지금은 우리 손으로 직접 얻잖아요. 무엇보다 자연 속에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부부 사이를 더 돈독하게 만들었습니다. 은퇴 후 많은 부부가 서로의 생활 방식 차이로 갈등을 겪지만 이들에겐 자연이 새로운 대화의 장을 열어주었습니다. 포인트 귀농은 단순히 삶의 전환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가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사례 삼. 경제적 불안에서 작은 수익의 즐거움으로. 귀농을 생각하면 많은 사람이 돈 문제를 걱정합니다. 어씨 역시 처음엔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경제적 불안을 극복했습니다. 처음에는 작게 시작했습니다. 시장에서 소규모로 농산물을 팔아보며 수익 구조를 익혔죠. 그의 작은 성공은 인터넷 판매로 이어졌고 지금은 지역 특산물로 자리 잡아 꾸준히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대기업 다닐 때처럼 큰 돈은 아니지만 내가 직접 생산해서 번 돈이기에 그 기쁨은 몇 배 더 큽니다. 또한 생활비가 확 줄어든 점도 큰 이점이었습니다. 도시에서는 월세와 각종 생활비가 부담이었지만 시골에선 자급자족이 가능해 비용이 많이 절감됐습니다. 쓸데없는 소비 대신 필요한 만큼만 쓰는 삶이 더 만족스럽더라고요. 포인트 귀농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적은 돈으로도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왜 귀농이 은퇴 후 새로운 선택이 될 수 있을까? 귀농은 단순히 시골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을 바꾸는 일입니다. 도시에서 누리던 편리함을 내려놓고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경험은 은퇴 후 정체된 삶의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엔 어려움이 따릅니다. 하지만 이를 극복했을 때 오는 성취감은 말로 다 할 수 없죠. 어씨는 말합니다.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 알았어요. 제가 농사를 시작하지 않았다면 지금도 아마 티비만 보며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었을 겁니다. 귀농은 완벽한 선택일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의 은퇴 후 삶은 어떤 모습이길 바라시나요? 어씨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당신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은퇴 후 귀농 정말 가능할까? 전문가가 말하는 귀농의 현실과 성공 조건. 귀농 로망인가 현실인가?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귀농을 꿈꿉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를 즐기고 자급자족하며 조용히 살아가는 삶. 언뜻 보기에는 완벽한 노후 대안처럼 보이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낭만적이지만은 않습니다.
귀농은 단순한 이사가 아닙니다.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꾸는 도전이죠. 귀농을 선택하기 전에 그리고 시작한 후에도 반드시 알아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일. 귀농의 시작, 작은 성공부터 쌓아라. 귀농을 시작할 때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너무 큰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 큰 땅을 사고 대규모로 농사를 지어야겠다는 생각은 초보 귀농인에게 위험한 접근입니다. 농사는 단순히 씨를 뿌리고 수확하는 일이 아닙니다. 땅의 상태, 계절별 관리, 예상치 못한 기후 문제 등 해결해야 할 변수가 너무나 많습니다. 실제로 성공한 귀농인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처음엔 작게 시작하라. 예를 들어 텃밭을 일구고 간단한 작물부터 키워보는 겁니다. 한 귀농인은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처음엔 상추와 고추 몇 그루를 심었어요. 간단히 밭을 가꾸면서 농사의 기본을 익히는 데 집중했죠. 그러면서 시장 상황과 작물의 수익 구조도 공부했어요. 작은 성공을 쌓아가며 자신감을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귀농은 서두를 일이 아닙니다. 작은 성공들이 쌓이다 보면 점점 더 큰 도전을 할 용기가 생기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 자연은 낭만적이지만 귀농은 현실이다. 귀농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은 자연 속 삶은 노동과 맞닿아 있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밭일을 하고 날씨가 덥든 춥든 하루 종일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 도시에서의 사무직 생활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죠. 귀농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자연에서의 삶을 상상하며 낭만적인 기대를 품습니다. 그러나 귀농인의 하루는 생각보다 빡빡합니다. 밭일, 가축 돌보기, 장비 정비까지 혼자 해야 할 일이 많죠. 특히 초보자에게는 육체적 부담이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한 은퇴 귀농인은 말합니다. 처음엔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정말 힘들었어요. 도시에서 일할 때는 앉아있는 시간이 대부분이었는데 여기선 하루 종일 땀 흘리며 움직여야 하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체력이 좋아졌고 몸을 쓰는 일이 오히려 힐링이 됐어요. 귀농은 분명 도전적입니다. 그러나 꾸준히 해내는 힘을 기르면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삼. 가족과의 협력이 성공의 열쇠. 귀농을 결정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것은 가족의 동의와 참여입니다. 귀농은 개인의 선택이지만 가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변화입니다. 배우자가 동의하지 않거나 자녀들이 반대하는 상황에서 귀농을 강행한다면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귀농에 성공한 한 부부는 말합니다.
처음엔 제가 먼저 귀농을 제안했어요. 아내는 반대했죠. 하지만 시골 생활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하면서 마음이 바뀌었어요. 농사일도 나눠서 하다 보니 서로 의지하게 됐고 함께 새로운 목표를 세우면서 사이가 더 좋아졌어요. 이처럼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귀농은 더 큰 성공을 거둘 확률이 높습니다. 단, 귀농을 제안할 땐 가족의 입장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그들의 걱정을 이해하고 함께 계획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사. 경제적 불안, 귀농으로 극복할 수 있을까? 은퇴 후 가장 큰 걱정 중 하나는 경제적 문제입니다. 귀농은 돈이 많이 드는 일처럼 보이지만 잘만 준비하면 생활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시골에서는 도시에서처럼 큰 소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급자족을 통해 식비를 아낄 수 있고 생활비도 크게 줄일 수 있죠. 하지만 초기 투자 비용은 현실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집을 구하거나 땅을 사는 비용, 농기구 구입비, 초기 생활비까지 어느 정도의 자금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퇴직금이나 예금 등을 잘 활용해야 하며 너무 무리하게 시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귀농인은 말합니다. 저희는 작은 땅을 빌려 시작했어요. 큰 투자를 하기 전에 경험을 쌓는 데 집중했죠. 그렇게 하다 보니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농업 형태를 찾게 됐고 지금은 그 수익으로 생활비를 충당하고 있습니다. 오. 귀농 후에도 중요한 것은 나만의 즐거움 찾기. 귀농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마법 같은 선택은 아닙니다. 귀농 후에도 외로움이나 새로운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귀농을 준비하면서 나만의 즐거움을 함께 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커뮤니티 활동이나 취미 생활을 유지하면 외로움을 덜 수 있습니다. 한 귀농인은 시골 마을에서 독서 모임을 시작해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이를 통해 더 풍성한 삶을 만들어갔습니다. 혼자서 모든 걸 하려고 하면 금방 지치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삶이 훨씬 즐거워집니다. 귀농은 은퇴 후 선택지 중 하나일 뿐 정답은 아닙니다. 귀농은 은퇴 후 새로운 삶을 열어주는 하나의 선택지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맞는 정답은 아닙니다. 귀농을 생각한다면 충분한 준비와 계획이 선행돼야 하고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자연 속에서의 노동을 즐길 준비가 돼 있는가? 가족과 충분히 소통했는가? 경제적 기반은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귀농 후 내 삶에서 무엇을 추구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명확히 하고 천천히 시작한다면 귀농은 단순한 은퇴 이후의 선택이 아닌 새로운 삶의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씨처럼 말이죠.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귀농을 통해 저는 진짜 저를 찾았습니다.
지금 귀농을 꿈꾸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작게나마 준비를 시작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